My way this season.
강아지 팟이다.
이 강아지는
아, 이거 바지 너무 이뻐. 아, 나 원래 이런 취향은 아닌데.
근데 다 예쁘다 하지 않아요? 청바지는?
아, 존나 섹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수성이형 방송에서 어떠고 있나 봐야지.
저 수성님 저 바지 한 번만요.
저러고 있구나.
오, 완전 예뻐.
바지 개 이뻐, 진짜.
이거 뭔가 맞춰보고 싶은데 저거 춤추고 있을 때.
봐봐. 이렇게 따라가기라는 좋은 게 있는데.
그니까.
아, 와, 개답답했어.
아, 이제 M 누를 수 있어. 아, 편하네.
와,
이제 M 누를 수 있어.
그리고 따라가기의 대상이 너가 되었지.
일로 가면 되는 건가? <laughs>
어디?
봐서. 응?
유적이잖아. 아, 다 유적이지, 참.
유적지로.
아, 뭐가 더 편안하다, 배그가.
아, 이런 게 배그였어?
아, 이게 배그지. 아,
이게 배그지.
2,000 years later.
순간 나보고 선물이야 하는 줄 알았어.
어, 왜 저기 갔어?
저거 그 와중에 맞은 거 아니지?
레드도 없어서 졌다.
맞은 거 아니었죠? <laughs> 깜짝 놀랐어, 갑자기 죽어서.
나 저기 간 줄 몰랐어.
야, 혹시 나 때문에? 이럴 뻔했네.
나 저기 간 줄 몰랐는데.
대충 감 보고 쏜 거긴 한데 안 맞았겠지 설마. 저 맞았으면 해김.
나 이제 보는데 이제 피해량 나오면은 <laughs>
피해량에 이제 팀으로 때림.
팀 피해량 나오면 이제 레겐.
아, 자기장 보이니까 편안하다. 아, 약간 안 보였어가지고.
<laughs>
자기장 왜 이렇게 극단적임?
자, 이제 이렇게 극단적.
너무 극단적인데?
만약에 요기자기장이면은 에반데. <laughs> 마지막.
안 주지.
마지막 나가야 되면은 진짜로 펍지
저거 사람인가? 아니지?
사람 대신 헬기 소리가 들려.
더더더더더더더. 터트릴까?
쏘는 애들 있는 거 확인해보고.
터트릴 수도 있어.
쏜?
저거 곧 나가.
곧 나가? 그렇네. 그럼
쏘자.
터트릴 수 있어 그냥.
맞긴 해?
헐. 떨궜음.
Very good.
방금 스크스 소리 AR 아님 DMR임.
저거 근데 저거 밑에 깔려 뒤지면은
음, 죽나?
진짜 뒤져?
몰라.
해보고 싶어.
실험해보고 싶다.
좀 힘들지 않을까?
그니까 나 저거 해보고 싶어.
뭔가 힘들 것 같아.
갑자기 해보고 싶어져.
저거 뒤지면은 에바 아님?
뒤지면 뒤지는 거지 뭐.
그런가?
S방향.
S 방향? 내 뒤 아니야? 정답이네. Y.
G야.
총 막 14.
어디서 쏜 거지?
안 쏘는 거 보니까 앞쪽인데. 와씨, 머리 제대로 맞았는데?
머리 맞았어?
대가리 깨짐.
머리 제대로 맞아가지고 <laughs> 피 이뚝 반 날라갔음.
그래도 성격 바꾸기 전이었나 보네.
에.
삼뚝 바꾸고 날라갔으면 개빡칠 것 같은데. 야, 나 지금 막 바꿨다 이지라면서.
지금 막 바꿨다고, 이럴 거야.
<laughs>
아, 왜 너 나한테 이러냐 하면서.
왜 그러냐 이러면서. <laughs>
이 나쁜 놈아.
왜 그러냐 구찌 이러면서 개웃기겠다. 여기 이토바이 있다. 오로바이. 아, 피 보이니까 뭐가 더 뭐 마음에 놓인다. 왠지 모르겠는데.
에미사구.
에미사쿠.
아, 수직 하나 더 먹어둘 걸. 뒤늦은 후회해봤자 쓸모없지.
수직? 아까 거기 보급 있는데 수직 하나 떨궈져 있던데.
애초에 있던데. 보고
그 이후에 그걸 먹어가지고,
그 이유라면
배를 먹어가지고. 킹에 하나, 둘,
체크 하나.
하나 기절.
컷.
컷.
나만 잘못 보고 있었구나.
거기 셋.
둘 더 있음.
나만 잘못 보고 있었네.
여기 언덕.
어, 다른 곳.
N 방향.
아마 언덕 딴 데 보고 있었구나.
쟤네 뺀다? 하나?
응. N 방향에서도 쏴. 괜히 째다가 맞지 말고.
나 N방향에서는 각 안 나오는 각이야.
아무것도 안 보여.
상관은 없어.
아무것도 안 보이네. 내 눈이 사신가?
시체 먹으러 하나 뛰었다. 연막 깔고.
내 눈이 사신가? 아무것도 안 보여.
보급 하나 더 온다.
아, 연막 확인. 연막 위치.
뭐야, 누가 더 일찍 터뜨려. 나한테 정확히 오는데? 아, 좀만 더 늦게 터뜨리지, 애들.
아, 너무 일찍 깼어.
너무 빨리 터뜨렸어, 애들.
하나 뒤 체크, 둘 체크, 하나 기절.
오케이.
킬.
이 방향에서도 애들 쏘던데, 보급.
저 앞에 있다 보고.
이쪽 돈다 하나.
응,
자기장 무엇? 앞에 총소리 무엇?
일단은 그쪽 붙을게. 쟤네 버리고
응,
앞에 보고! 보급장의 사람!
확인.
뒤에 버리고 뛰는 중.
컷!
나이스.
오케이.
뭐 아프리카?
아프리카인데.
아프리카다.
<laughs>
잡았다!
아프리카 컷!
아프리카 컷!
이거 굳이 가지마. 안 돼, 위험해.
아, 오케이.
굳이 안 들어가도 돼 우리.
아이, 총알.
너 위쪽에서 하나 더 쏠 거임.
총알 소파에 비해서. 응. 어, 그러자네?
이 방향에서, 어?
어?
보급 메타 됐다, 어쨌든.
이에서도 하나 쐈어.
보급 뭔데?
그러자. 6별 가져가요? 6별 나가.
여기 핑.
시체, 그것도.
뒷각 우리 아까 나 버리고 온 거 있어. 아주 조심해야 돼.
우리 다시 들어가야 돼.
여기도 하나. Ping. NW.
확인.
뺐다. 오토바이. 오토바이 사운드 뭐야?
우리 잠긴다.
일단은 따라서 뛰어.
멍하이.
안녕? 어, 뭐야?
보급 메타야.
무슨 그로자의 MK야 무슨.
<laughs> 둘 다 7탄총이야. 둘 다 7탄총이야.
아, 둘 다 다 먹은 거야?
총이 갑자기 부자가 됐어.
<laughs>
<laughs> 뭐지? 제일 그지로 시작했던 것 같은데 제일 부자가 됐어.
이 집에 있을 텐데.
저쪽 언덕. 이쪽 언덕. 345.
우리 완전 그지였는데 부자가 됐어.
한 대, 두 대, 세 대. 아니 뭐야.
스크스 세대인데 안 뒤진다고?
이 집에 있지 않을까, 애들?
아랫집?
오토바이 세운 거 아니었어?
몽 너 라이트였어?
아래. 스크스? 어.
어.
스크스는 라이트고 저기했다.
이 오토바이 스폰이지?
수직이었어. 어, 얘 스폰이야? 우리 이렇게 사운드를 낸다고? 아래 사운드. 아래 1평집. 아야.
어디야?
몰라.
뒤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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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뒤에.
각 못 봤어. 어?
D라인 있네.
뒤에 언덕. 이쪽에 있다. 이쪽 핑.
있을 것 같았어, 얘는.
둘.
있어.
빨리 터치 가능?
나 터치는 좀 안 될걸? 연막 깔면 돼.
거기 있어라.
어차피 나 지금 1티야? 천천히 해봐도 돼.
미친, 얘네 하나가 아니네.
둘, 둘, 둘.
터치할 수 있으면 터치하고.
나 살려봐야 제가 억울. 딴 데서 만다 얘네. 땅아에서 만다.
땅가. 어? 저기가 스르륵이 하나 컷. 나 잡은 애 스르륵이 컷. 이거 일어나자마자 그냥 구성 빨고 움직여야겠다.
쟤도 살린다 연막 깔고.
한 명 집 앞에.
아 에이구 야야야. 아 가야 되는데.
어? 뭐야?
나이스. 오케노. 저기 자기장 끝. 이쪽 자기장 끝.
일단 직접 확인해보니까 저기 연막 쪽 먼저 클리어할게요.
일단 우리 집 좀 보고. 뒤에서 또 쏘는 건 맞고.
하나 헤드, 둘. 헤드, 헤드. 하나 컷. 저기 자기장 끝. 280 자기장 끝.
여기 한 명 보인다.
저거 확 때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얘는 돈다.
280이 하나. 나와봐.
컷.
나이스.
우리 집 컷.
우리 이제 아까
앞에 보면 돼.
앞에 하나 기절.
응.
나 이거 조끼 깨졌다.
와, 잘한다.
조끼 깨졌다.
지금 뛰어들 것 같은데?
다 들어올 것 같아.
집에 2층에 2층에.
집에 있어.
저기 자기장 끝에도 하나. 저기. 이거 연막 깔고 들어가는 게 제일 나을 것 같긴 한데.
아프다.
아이씨,
우린 들어온.
10세. 이거 나 버려야 돼. 이거 안 돼.
음.
2층 하나 있고 저쪽 자기장 끝에 하나 있거든? 자기장 끝에서 들어올 거? 이쪽 라인? 내가 잡은 거? 아까 이쪽 라인 하나 있고.
그 사운드?
시오 조심.
그 돌아 들어오는 애 있을 수도 있어.
아, 오토바이 여기다 세웠네.
아,
그러니까 얘네들이야.
COD면 오른쪽 그냥 빡 도는 건 알 텐데.
시오 그냥 오른쪽. 그래, 그게 나을 수도 있어. 반대로. 우측 돌아서 뒤에 들어오는 애들만 확인만 해봐.
우리 자기장.
아, 그럴 생각이야 지금.
나 작은 거 하나 기절이긴 한데.
난 이미
괜찮아, 저 어차피 옆으로 다시 돌아와서 돌아가면 되는 거라.
걔 아마 그냥 바로 들어올 거거든. 내가 한번 기절이어서 1트 한번 찍어놓은 애라. 걔랑 팀 하나 있는데
쟤네들 우리한테 못
오네, 오네. 왼쪽에 두 명.
나 들어왔다.
쟤네들이 막아줘야 돼. 오는 거, 나한테 오는 거.
싸운다.
지금 올라가요, 지금. 수성님, 옥상 올라가요.
쟤네 싸운다.
올라가서 오른쪽으로 가요. 안 보이는 각으로. 바로, 바로 오른쪽으로. 누워요, 누워요, 오른쪽으로 갔어.
얘 집 앞에까지 붙어놨고 일단.
내 집 바로 앞에 있는 거 아니야?
2층에 한테 각 안 나오고 수성님 밑에 있는 것 같아요.
2층 그 창문 쪽.
아씨,
아이고, 밑에가 먹었다.
내 바로 밑에 있어.
2층에 두 명.
그 밑에 팔.
발전기도 있는데
수성형 아래 하나 있고 저 2층에 하나 있고 그런 것 같아.
음,
밑에 하나 있고 두 명.
담벼락 하나. 시오 그 2층에 한 대가 2층에 나 안 보이니?
나이스.
안 보이네.
내 위에도 지금 발소리 들려가지고 함부로 총 쏠 수가 없어.
거기 끝에.
나이스, 수성님.
나이스.
여기에 있는 건 알고 있어.
지금 수류탄 뿌리고 들어가도 될 것 같은데, 수원이.
내 아래 때문에 지금.
거기 있나요, 혹시?
다 저 집이랑 시오 2층.
어? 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수성님.
뭐야, 어케누.
아, 저 터진 게 내 건 줄 알았는데.
거기 없지 않아? 옆집에 있지 않나?
내 아랫집 아니야, 이거?
된거.
마지막?
마지막
수성님 밑에 하나 있고, 왼쪽에 두 명 있고. 한 명 어디 있지?
하나 수성님 아래 하나 저기 시오 아까 있던 그 집이 있는 것 같은데?
왼쪽 하나, 수성님 밑에 하나.
일단 자리엔 잡아놨어. 자리엔 잡아놨어.
온다, 온다, 수성님.
사운드. 나이스.
나이스.
하나.
두 명 어디 있지? 밑에 있나, 두 명? 수성님 집에?
하나 기절 아니야? 그치. 하나 기절이고 라스트
아, 화컷이야. 얘 화컷이야.
수성님 집에 있는 것 같아요.
하나.
내 집에 있는 것 같아.
수성이 형 아랫집. 복?
뭐, 나오면 죽이는 게.
쟤 나오면 어디든 나오면 죽게 돼 있음.
연막밖에 없네.
아니.
나이스.
<laughs>
나이스.
아,
수성이 형 그 문 미리 쏘고 있었는데 그 나와주네.
아, 나 문 때리려 했는데.
거기서 나와줘, 애가.
문 때리려 했는데 나오네.
아, GG.
와, 나이스.
개꿀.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The world stops spinning. My head is spinning too. Time stops when I'm falling for you. You. Should I stop or are you falling for me? Is your world stop spinning? Is your head spinning too?